아유, 오늘 너무 좀 방송 중에 소리를 좀 꽥꽥 질렀더니 지친다. 얘들아, 영상 몇 개 올리면 내가 하루 진이 다 빠져. 영상 보고 히히닥 거리지 말고 머릿속에 쳐넣어라. 내가 반말로 하는 것도 너희 마음에 쳐넣으려고 반말하는 거야. 자, 남자는 자기 문제를 스스로 해결하기를 원한다. 그러나 여자는 자기 문제를 같이 해결하기를 원한다. 여자는 남자에게 참견하면 안 된다. 왜냐면 남자는 지 문제를 지가 스스로 해결하기를 원하거든. 그러나 남자는 여자의 문제에 참견해야 한다. 여기서 참견하라는 것은 뭘 병적으로 꼬치꼬치 이렇게 따지면서 참견하는 것이 아니고 동참하는 거야. 동참. 그냥 그 여자, 네 애인이 어떤 문제를 말하면 그냥 그걸 듣고 동참하는 거야. 뭘 꼬치꼬치 파고 들어가고 답을 주려고 하지 말고. 그딴 답은 여자가 원하는, 아, 원하는 게 아니라고. 여자는 답이 필요치 않아. 여자는 답을, 답을 원하지 않아. 여자는 답을 원하지 않아. 그냥 네가 그걸 듣고 있고 고개를 끄덕여주고 그냥 그걸 원하는 거야. 알겠냐? 연애를 못하는 사람들 또는 잘한다고 해도 대부분의 싸움은 원인은 이것 때문이 크다. 알겠느냐? 연애 초반에는 그냥 좋은 게 좋은 거라고 다 넘어가. 그러나 조금 이제 친해지면 지금 이러한 문제로 각자의 문제를 꺼내놨을 때 서로가 원하는 것은 따로 있는데 또 자기 생각대로 한단 말이야. 이것만 잘 지켜도 연애는 그리 힘들지 않다.
이런 종류의 영상을 얼마나 내가 많이 말했냐. 근데 왜 너희들은 못 알아먹을까? 내가 영상을 하면서 눈물이라도 흘려야 되나? 내가 눈물을 흘려서 너희들이 좀 바뀐다면 울 수도 있어. 내 말을 듣고 씹어 먹어라. 진지하게 받아 먹으라고.